다음 그래프. 자, 주기가 같다 그랬어. 그럼 얘 주기 구해줘야 돼. 주기는 뭐에 영향을 받죠? X의 계수에 영향을 받죠? 니네 원래 사인의 주기는 뭐였죠? 원래 사인의 주기는 2파이였다고. 그렇지? 이것을 뭘로 나눠? 절대값 2로 나누는 거죠. 그럼 2로 나누면 뭐가 돼? 주기는 파이네. 그죠? 그럼 얘 주기 확인할 거야. 얘도 마찬가지. 원래 탄젠트의 주기는 파이야. 원래 주기가. 그것을 절대값 A인 2로 나눠버리면 2분의 파이가 주기야. 같아? 아니죠. 같지 않죠. 이해됐어요? 자, 니은 2번. 최대값은 최소값은 마삼이다. 그럼 얘 최대값은 얘하고 얘의 영향을 받지. 그죠? 원래 사인의 최대값은 1이었단 말이야. 주기는 상관이 없잖아. 그쵸? 원래 최대값은 1인데 똑같이 2 곱하고 1을 더해준 게 최대값이야. 얼마야? 3이죠. 원래 최소값은 마 1이야. 근데 똑같이 2 곱하고 1 더하면 돼. 마 2 더하기 1. 마 1이 되죠. 틀렸죠. 얘가. 그죠? 최대값은 맞았지만 최소값이 틀렸단 말이야. 이해됐죠? 자, 3번. 0 이상 2분의 파이 이하에서 x값이 증가하면 y값은 감소한다. 그럼 이건 무슨 말이야? 그래프를 그려서 확인하라는 문제야. 맞아? 자, 그러면 니네 방금 배웠잖아. 주기가 뭐라고 그랬어? 파이가 됐다라고 했지, 니네. 그럼 사인 그래프 일단 그려. 사인 그래프는 1 마일을 기준으로 이렇게 그려진단 말이야. 이게 한 턴. 맞아, 안 맞아? 근데 주기가 뭐라고 그랬어? 파이라고 했단 말이야. 맞아, 안 맞아? 그럼 여기에 끝이 파이란 말이야. 원래는 2파이였지만. 맞아, 안 맞아? 원래 주기는 2파이였지만 파이로 변했잖아, 지금. 그럼 여기는 뭐야? 반절. 2분의 파이가 될 것이고, 굳이 쓰자면 여기는 뭐가 돼? 또 반절. 4분의 파이가 될 거고, 2분의 파이와 파이를 더한 거의 반절은 4분의 3파이야. 뭐 이것도 굳이 쓰자면 쓸 수 있겠지. 맞아, 안 맞아? 자, 근데 그거 틀렸죠? 뭐 틀렸죠? 최대값, 최소값은 안 맞잖아, 지금. 그렇지? 맞아, 안 맞아? 이해됐어? 여기가 1이 아니고 뭐야? 3이 돼야 돼. 여기가 뭐가 돼야 돼? 마일은 맞고요. 이해됐어요, 지금? 그잖아. 그래 3하고 마일이 맞지. 그죠? 약간 좀 위로 올라가야 되는 거지. 하지만 어떤 그래프상으로는 맞다고, 그림의 형태는. 맞아, 안 맞아? 근데 잘 봐. 지금 우리는 뭐만 따져? 0에서 2분의 파이 이하만 따진다고. 그죠? 눈에 어디만 따지라는 얘기야? 이 선만 봐라, 이 말이지. 이 선만. 그럼 니네 잘 봐. X값이 증가하면 Y값은 감소냐? 맞기도 하고 틀리기도 하지? 아니, 여기서까지는 뭐야? Y값은 증가하고 여기는 감소란 말이야. 감소라고 해서는 안 되지. 그렇죠?
증가할 때도 있고 감소할 때도 있으면 틀린 말이지. 감소한다라고 말하면. 맞아 안 맞아? 틀린 말. 이해됐어요? 그럼 얘가 만약에 얘가 4분의 파이 이상 2분의 파이 이하라면 맞는 말이 되겠지. 그렇죠? 이해됐어요? 그러니까 그래프 그릴 줄 알아야 돼, 몰라야 돼? 알아야 한다는 얘기죠? 이것도 아무튼 틀렸어. 맞아 안 맞아? 증가도 되고 감소도 되니까 틀린 말이라고. 이해됐죠? 4번. 그럼 F의 0. 어? 0이면 0이네. 맞아요? 틀렸어 이것도. 니네 이 그래프 이거 틀린 그래프야 원래는. 왜 그런 줄 아냐? 왜 그런 줄 아냐고. 니네 여기 0 집어넣어봐. 사인 0도는 몇이야? 사인 0도는 얼마냐고. 0이잖아. 2 곱해도 0이고 더하기 1이면 0,1에서 시작된다. 알겠냐 무슨 말인지? 잘 봐. 여기가 마 1이고 여기가 3이기 때문에 0일 때 얼마? 1에서 시작한다고. 그렇지? 맞아 안 맞아? 아니 잘 봐봐. 이게 지금 몇 칸이야? 4칸이잖아. 4칸. 4칸의 반절은 2칸이야. 2칸. 그럼 3에서 2칸 내려오면 여기가 1이라고. 여기서 시작된다고. 맞아 안 맞아? 그래서 3까지 올라갔다가 밑으로 1까지 내려왔다가 다시 어디까지? 여기 1까지만 가야지. 이런 그래프가 되지. 쫙 정확히. 그렇지? 이런 원래 사인 그래프는 이렇게 그렸다고. 여기까지만. 이게 한 틈이잖아. 맞아 안 맞아? 최대값이 3이고 최소값이 마일이기 때문에 가운데 점에서 시작된다고 여기가. 그렇지? 0,1에서 시작된다고. 그렇지? 이렇게 그려야 돼. 뭔 말 이해됐어? 근데 니네 봐. 시험 볼 때 이런 눈금이 있냐 없냐? 없지 시험지에? 너희들이 A4 용지에 그리는 걸 많이 해봐야 돼. 알겠어? 무슨 말인지? 아니면 싸그리 틀려가지고 온다고 잘못 그려가지고. 뭔 말 이해됐어? 근데 주기는 아까 뭐라고 했어? 파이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가 파이는 맞아. 맞아 안 맞아? 그 여기가 몇이야? 여기 2분의 파이야? 웃기시네. 여기가 2분의 파이야. 여기 가운데 아니냐? 아니 이 라인이 정 가운데 있는 선이라고. 뭔 말 이해돼? 이 점이 아니야. 이 점이. 여기가 2분의 파이야. 이해됐어? 무슨 말인지? 아니, 여기도 가운데가 이 점이잖아. 그렇지? 이 선을 이었을 때 만나는 점이 여기가 2분의 파이라고. 여기가 2분의 4, 반절 4분의 파이고 여기가 4분의 3파이야. 알겠어? 무슨 말인지? 이해돼? 얘 위로 올라갔다고. X축이 아니고 이 선이 기준선이야 이제. 뭔 말 이해됐어?
어찌됐건 이거는 다 지금 이전에 설명했던 건 다 맞는 말이야. 이해됐어 지금? 얘 조심해야 돼. F0이 얼마야? 1이지. 근데 아까처럼 그려봐. 0이라고 말할 거 아니야 얘. 그렇지? 그죠? 얘 잘못 그리면 이렇게 된다니까? F0이 0이 아니고 얼마야? 1이란 말이야. 여기가 원점이야. 맞아 안 맞아? 이렇게 그리는 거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강조하는 거야. 이해됐어요? 자, 얘는 1이야. F파이는 여기네? 여기네? 1이지. 1. 4번이 정답이죠. 그림 잘못 그리면 답이 안 맞아. 0 더하기 0이라고 써버려 0이니까 틀렸다고 할 거 아니냐고. 그렇지? 이 그래프도 틀린 말이야. 이게 정확한 말이야. 이해됐죠? 그래프. 모든 실수에 대해서 얘다라고 얘기를 했어. 그러면 이거 어떻게 확인할래? 0만 집어넣어봐. X에다 0. 마 F에 0 대입하면 여기야. 맞아? 예를 들면 니네 F0이 얼마라고 했어? 1이라고 했지 방금. 여기 1이라고 써. 마 1과 같냐? 안 같지 이거? 아, 벌써 틀렸네. 이해됐어 무슨 말인지? 자, 니네 최대값, 최소값, 주기 알아도 그림 그리는 건 다른 영역이야. 그럴 줄 알아야 돼. 그렇지? 무슨 말 이해됐냐? 이해됐어 안 됐어? 됐어요? 잘 모를 때 이렇게 그리는 것도 하나 요령이야. 잘 봐. 이게 A4 용지야. 지금 주기가 아까 얼마라고 했죠? 파이라고 했지? 니네 최대값 아까 얼마라고 했지? 3이라고 했지? 최소값 얼마라고 했지 방금? 마일이라고 했지? 니네 시험 볼 때는 이런 백지일 거라고. 그렇죠? 백지. 그러면 사인 그래프니까 어찌됐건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이렇게 오는 게 한 텀이라고 그려 그냥. 이게 무슨 말인지? 뭔 말인지 됐냐? 이게 y축인 건 맞지? 그죠? 그잖아. y축인 건 맞잖아. 근데 여기가 지금 써봐. 여기가 3이야. 그죠? 최대값이니까. 이해됐어? 그리는 법. 얘가 얼마야? 최소값. 마일이 되겠지. 그럼 얘는 뭐냐? 가운데 점이 얼마야? 3에서 마일까지는 4칸이란 말이야. 그치? 그 여기는 몇 칸? 2칸이 돼야 되잖아. 그 여기 몇이야? 1이지. 1이잖아, 여기. 그러면 원점은 여기 있겠네? 그지 않겠어? 아, 좀 가도 여기 정도 있겠지. 그렇죠? 여기가 원점이니까 X축 이렇게 그려줘야 된다고. 뭔 말 이해됐냐, 지금? 그잖아. 무슨 말 이해됐어요? 이렇게 그리면 되잖아, 이렇게. 여기까지만 그리는 거예요. 맞아? 근데 주기가 지금 뭐라고 해서 파이니까, 이 끝에 새끼가 여기가 파이야. 여기가 중점이 아니라고, 그렇지? 왜 그러냐면 지금 이 라인이 딱 가운데 선이야, 이 선이. 맞아, 안 맞아? 이 선이. 그러니까 살짝 그려, 살짝.
그래놓고 이 만나는 점이 뭐야? 가운데 점이 되겠지. 그렇지? 아, 원래 우리가 이렇게 그렸을 때 여기가 중점이라고 말한다고. 그렇지? 그러니까 여기가 뭐야 지금? 2분의 파이지. 여기가 2분의 파이가 아니라고. 그렇지? 무슨 말인지 이해됐니? 그러면 여기 정 가운데 여기가 이 제일 위로 볼록 튀어나온 게 또 여기에 반절이야. 맞아 안 맞아? 그지? 여기가 4분의 파이가 돼야 돼. 그럼 여기 또 얘랑 얘랑의 정 가운데 점. 여기가 뭐야? 2분의 파이와 파이의 가운데 점이라고. 그렇지? 그럼 두 개 더하면 2분의 3파이. 2로 나누면 4분의 3파이지. 그렇지? 여기가 4분의 3파이. 이런 식으로 그림 연습을 좀 하셔야 돼. 뭔 말 이해됐어? 코사인도 마찬가지고 다 마찬가지야. 뭔 말 이해됐냐? 코사인 하나 해볼까? 어째 말 나온 김에. 자, 주기가 파이고 또 최대값 3이고 최소값 마일이라고 하자고. 똑같이. 맞아? 근데 지금은 코사인 그래프야. 예를 들면. 코사인 그래프 어떻게 그려져? 내려가기 시작하지? 기억나? 그잖아. 그래, 그것만. 이렇게 그려서 딱 이 꼭대기까지만 딱 그리는 거지. 너희 연습해야 한다니까. 이해됐어요? 근데 이 점이 지금 뭐야? 최대값 3이죠. 얘가 마일이야. 가장 밑에가. 맞아, 안 맞아? 그리고 얘가 이 점을 지나는 이 선이 y축이 되는 건 맞지? 그죠? 이 점이 뭐라고? 3이야. Y값이. 맞아요? 얘의 y값이 몇이야? 최소값 마일이 되겠지. 그러면 자, 이 네 칸, 네 칸이죠? 가운데 점이 몇이야? 1이지, 1. 여기 정 가운데 선이 있다고 하면 여기가 0이 아니고 1이라고요. 맞아, 안 맞아? 그럼 원점은 어디에 있겠어? 여기 있겠지. 1보다 밑에. 여기가 원점이야. 0이라는 점이야. 그러니까 x축은 이렇게 그리는 건 맞지만, 그러니까 얘보다 살짝, 이 선보다 약간 살짝 위로 그려진 거 아니야. 그렇지? 뭔 말 이해돼? 근데 주기가 파이니까 여기에 끝점의 x좌표가 여기가 파이인 건 맞아. 그렇지? 맞아, 안 맞아? 여기에 좌표가 몇이야? 정 가운데 점. 2분의 파이는 맞겠지, 여기가. 그럼 얘가, 그러면 이거의 반절 4분의 파이냐? 아니라는 거죠. 여기 이 만나는 점이 여기가 4분의 파이지. 그렇지? 무슨 말인지 이해돼? 가운데 점은 여기니까 여기가 4분의 파이고, 이 1이라는 선하고 만나는 이 점의 x좌표가 4분의 3파이라고 적어야 한다는 거지. 그렇지? 무슨 말 이해됐니? 그리는 거, 요령 이해됐어? 너희들이 직접 해봐야 돼. 뭔 말 이해됐죠? 지금처럼 잘못 그리면 답이 틀릴 수가 있어. 뭔 말 이해됐지? 자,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굉장히 중요할 수 있다. 여기까지 이해됐어요?